아, 씨. 대호야, 대호야, 어? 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저걸 저렇게 하나? 아, 진짜. 잘하자, 잘하자. 오, 오!
그렇게 재밌냐?
그럼. 아, 저걸 경기장에서 봐야 되는데, 어? 치맥 딱 먹으면서.
며칠 전에 빼빼로데이였네? 진호야, 빼빼로데이였는데 뭐 없어?
빼빼로데이였어? 몰랐네. 야, 뭐 그런 걸 챙겨, 유치하게.
옛날에는 그렇게 챙겨주더니만.
내가? 내가 그랬나?
야, 너 기억 안 나? 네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나 교실에서 빼빼로 챙겨줬잖아.
뭐하냐?
뭐야? 왜 왔어?
아니, 그냥 지나가다가 이거 먹어.
<laughs> 웬 과자?
야, 오늘 빼빼로데이래. 몰랐어?
아, 진짜? 몰랐지?
다른 애들은 다 빼빼로 먹고 있는데.
<laughs> 맛있다.
너 주말에 뭐해?
왜?
뭐 없으면 나랑 롯데월드 가자.
롯데월드?
응.
그래. <laughs>
가는 거다.
응.
맛있게 먹어.
이거 나 주는 거야?
어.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어, 뭐지?
더 따스히 포근히 내 품에 감싸고
이거.
재우고 싶어.
아, 별로야.
주제는 뒤척임도.
한진호!
<laughs> 야, 김성경! 넌 옷이 이게 뭐냐? 놀 거면 좀 편하게 입고 오지.
야, 예쁘면 예쁘다고 해라.
가자.
야, 나 저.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날 위해 어렵게만 정한 거라 내게 말할 거지만 사실 오늘 아침에 그냥 나 생각한 거야. 햇살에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모든 변한 거야. 널 향한
맛있다, 그지?
응.
우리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 콘 한 개씩 더 먹자.
그래? 나 두 개 먹을래. 아, 하지 마, 이거.
아, 같이 먹.
아!
내가 하나 더 사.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진짜 더 무서운 것도 탈 수 있어. 더 것도 탈 수 있어, 너는?
아, 야, 김성경, 너는 옷이 이게 뭐냐? 야, 진짜 너무 이상해서 자꾸 눈이 가네.
예쁘잖아.
아, 이상해.
너 근데 아까부터 왜 자꾸 내 옷 가지고 뭐라 그러냐?
창피하니까 그렇지.
창피하냐?
어, 창피해.
나 집에 갈래!
어, 아니, 아니, 창피해.
어.
득점 찬스가 주어집니다. 계속해서 손아섭 풀카운트 목적 골라냅니다.
내가 그랬나?
볼넷 한 개의 아웃카운트를 남겨두고 흔들리고 있는 윤성환.
됐다, 됐어. 말을 말자. 에이.
2사 2루와 1루가 됩니다.
나 낮잠 자러 간다.
3번 타자 전준우 풀카운트 또다시 볼넷.
잘 자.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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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결국 만루의 위기까지 맞이합니다. 흔들리는 윤성환에게 힘을 불어 넣어줍니다. 2사 만루 찬스에는
아! 아! 아, 뭐야.
4회 초 롯데 공격 5번 타자 채태인의 타석 퍼올렸습니다. 높이 떠서 날아갑니다.
어, 결혼기념일이 얼마 안 남았네.
우중간 계속 갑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채태인은 여유있게 2루까지. 무사 2루 좋은 출발의 롯데. 윌슨 초구를 노려봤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윌리엄슨이 잡아냅니다. 2루 주자 태그 3루에 들어가기까지 더블플레이.
어때?
더 이상의 실점은 허용하지 않고 있는 윤성환 선수입니다.
내가 너무 심했나? 와, 진짜 옛날이다. 아, 맞아. 진호가 옛날부터 진짜 야구를 좋아했는데. 롯데 경기가 있을라나? 음. 아, 지금 갈게.
아, 깜짝이야. 아, 놀랬잖아. 아까 화나서 나간 줄 알았더니.
내가? 나 화 안 났는데? 자기 아쿠아리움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오랜만이다, 그치?
알긴 아냐.
그래서 짜잔.
어? 이게 뭐야?
결혼기념일 얼마 안 남았잖아. 그래서 내가 하나 크게 큰맘 먹고 하나 장만했어.
아, 기억하고 있었어? 잉, 고마워. 아, 맞다.
왜?
잠깐, 잠깐 들어봐.
뭔데?
짠!
야구?
응.
롯데?
응.
아, 자기야, 나 이거 진짜 보고 싶었는데.
응, 내가 애매했지. 완전 좋은 자리로.
고마워, 진짜.
나밖에 없지? 응.
사랑해.
나도 사랑해.
퇴근 시간 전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집에만 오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못 쉬고 평일 일과 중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주말만 되면.